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왕 같은 제사장의 생활에 대한 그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뭐 반복을 하지만 이 제사장의 삶이란 무엇인가? 하나님과 연합된 사람들이다. 그러기 위해서 늘 기도하기를 힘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에 머물러 사는 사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이 땅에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가지고 오는 그러한 통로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다 주 예수를 믿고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분은 왕이요 제사장입니다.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고 많은 성도들이 구원받고 있지만 그들에게 왕과 제사의 직분은 어떻게 보면 많이 상실된, 잃어버린 그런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보면 비상 체제죠. 보통 우리 뭐 나라의 정치할 때 항상 우리 당들이 종종 이 비상 체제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새롭게 한번 나가야 된다. 우리 영적으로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이 비상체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왕과 제사의 직분을 잃어버린 자들을 통해서 이제 다시 한번 자발적인 헌신을 통해서 주 앞에 나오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그래서 민수기의 나실이란 그런 하나님이 비상문을 열어놓으셔서 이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기 원하는 그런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구약의 그 첫 번째 사람이 사무엘이었다. 사무엘은 뭐 에브라임 지파였지만 그는 그 어머니에 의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자발적으로 드림바 되었고, 그는 제사장으로서 또 어떻게 보면 사사 왕으로서 또 선지자로서 귀하게 쓰임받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을 세우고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큰 통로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많은 우리 사람들이 사무엘처럼 일어나야 된다. 그래야 주님의 다시 오심도 이 땅의 회복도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하나님은 이제 우리가 거듭났지만 거듭난 자들도 다 그 제사의 직분을 상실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중에 자발적인 헌신을 갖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나실인의 서원에 대한 주된 내용은 첫 번째 말씀이죠. 땅에 속한 기쁨을 끊어야 된다. 세상적인 오락, 세상 사람들은 뭐 기쁨과 오락을 위해서 살죠. 왜 돈을 버냐? 좀 즐거우려고, 행복하려고.
모든 삶의 의미는 그 기쁨과 행복인데 바로 그것이 세상에서 얻기 때문에 세상적인 오락이나 땅에 속한 기쁨에서 우리가 구별돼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제사의 직분이 회복되지 않는다. 두 번째는 머리를 길러라, 이렇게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 우리의 삶은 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부끄러움과 수치를 기쁨으로 당했다는 그러한 결단의 의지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세 번째 내용이 쭉 나오죠. 세 번째 6절과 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야훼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여기 특별히 이제는 나실인 서원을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동안, 시간 동안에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리고 특별히 7절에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제사의 삶은 하나님과 연합돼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끌어오는 그러한 삶을 살려면 우리는 이렇게 공과 영적인 살을 또 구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특별히 이 어떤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는데, 특별히 뭐 부모나 뭐 형제나 자매가 죽은 때라도, 이렇게 조금 보면 이렇게 좀 섭섭한 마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우리 인간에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애정입니다. 애정. 우리는 모든 것이 애정과 관련돼야 거기에 애착이 있게 돼요. 뭐 사실 뭐 사랑보다 더 정이 더, 어떻게 보면 정이라는 것은 애정을 말하죠. 애정. 그래서 이 가족은 당연하게 피가 섞였기 때문에 애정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애정을 갖게 되면 조금 이렇게 분별되지 못하는 모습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인간적인 애정과 구별돼야 되고 인간적인 애정을 끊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인간적인 애정에 관련되면 하나님의 제사로 삶이 온전해질 수 있지 않기 때문에 아주 냉정하게 그러니까 인간적인 애정을 정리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질 필요가 있다. 실제로 이제는 뭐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 가족과 가까운 친척들과 이렇게 다 이렇게 구별하잖아요. 구별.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거기에 부패, 비리 많은 것이 연루돼서 조금 봐주면서 시작하다 보면 많은 것이 엮여 있기 때문에 어려움들이 많이 겪게 되죠. 그래서 인간적인 애정, 그것을 확실하게 영적인 제자의 삶을 위해서 끊을 수 있는 담대함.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제사의 삶이 인간적인 애정, 많은 사역자들도 결국 이것 때문에 많은 문제를 갖게 되고, 뭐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인간적인 애정을 끊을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분별력을 기도를 우리가 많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으로 인해 나중에, 나중에 실패가 되죠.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도 그런 요소가 많아요. 우리 자녀들을 일단은 이게 영적인 문제보다 일단은 좋은 고등학교 가고 좋은 대학교 가야 되니까, 그것이 더 유익처럼 보이죠. 또 잘 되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렇게 자녀를 영적으로 관리하지 못하고 자꾸만 그래 대학교 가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되겠지 해갖고 이렇게 쭉 이렇게 관리를 잘 안 하다 보면 나중에 자녀들을 영적으로 놓치게 되죠. 그래서 그 후유증과 어려움을 많이 겪는 가정도 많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애정과 관련된 요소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쨌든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말씀을 알고 말씀을 따라 성령을 따라 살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게 진짜 중요한 걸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그 인간적인 애정이 정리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도 애들 아침에 깨울 때도 애정으로 보면 좀 더 자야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또 단호하게 하나님의 나라 의를 위해서는 깰 때 깨고 기도할 때 기도하고 이런 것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이제 네 번째, 이제 또 하나 보면 9절에 있어요. 9절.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이렇게 말씀입니다. 또 여기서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그냥 가족이 아니죠. 여기 그냥 이건 동료죠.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교회의 어떤 성도들이 갑자기 그 곁에서 죽었다. 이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는 뭐 육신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건 아니죠. 여기서는 그냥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같이 봉사하다 같이 예배 하나님을 섬기다가 종종 한두 사람이 실족하게 돼요. 시험 들죠. 시험 들었다는 것은 영적으로 죽었다는 뜻을 갖고 있죠. 보통 시험 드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입에서 이제 원망, 그냥 불평, 또 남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입에서 쏟아내죠. 죽은 자들은 죽은 말들을 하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과 같이 옆에서 이렇게 같이 듣다 보면 또 같이 듣다 보면 조금이라도 이렇게 관련되고 연루되고 되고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같이 죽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이런 분들과 함께하지 말라. 여기서 그런 뜻입니다. 누가 갑자기 그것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된 자의 머리를 더럽힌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들어서 어떤 분들이 남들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원망하고 불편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듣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더럽혀지고 있고, 그런 더럽혀짐이 심해지면 결국 여러분들은 기도의 영이 죽게 돼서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집에 가도요, 다 쓰레기통은 다 있는 거예요, 실제로. 어디를 가도 아무리 좋은 호텔도 다 쓰레기통이 다 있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교회에 와서 그런 쓰레기통에 있는 모습만 주로 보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집에 갔다 그러면 그 거실 소파에 앉아갖고 뭐 차도 먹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저 구석에 있는 그 쓰레기통에 가서 그거 보고 야, 이 집에 이렇게 먼지가 많어, 이렇게 머리카락이 많아, 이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는데 종종 그런 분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사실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다. 여러분 주변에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그 사람에게서 달아나야 돼요. 피해야 됩니다. 뭐 우리도 여러분들은 여러 교회 생활을 많이 하신 분도 있어요. 또 오랫동안 또 담임 목사님을 이렇게 많이 거치면서 또 시간이 오래됐지만 보면 과거의 기억을 해보면 늘 이렇게 영적으로 죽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원망, 불평, 비판, 정죄, 또 봉사에서 빠지고 시간이 지나봐요. 다 없죠. 다 죽죠. 또 그런 사람과 관련된 사람은 결국 같이 죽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그겁니다. 우리가 진짜 나실인 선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려면 그런 거에서 구별돼야 된다. 벗어나야 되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한세교회는 제가 봐도 그런 요소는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이게 오래됐죠. 한 7, 8년 전에 그런 요소가 교회 안에 있을 때 성도들한테 강하게 이게 주입을 줬어요. 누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남들을 비판하고 정죄할 때 내기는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 할 때 또 그런 이야기 할 때마다 주 예수 이렇게 주 예수, 자 권사님 따라하세요. 주 예 그런 말이 있을 때마다 우리 그걸 막 실행했는데 그것이 조금은 생활이 돼서 이런 영적으로 죽는 자들이 거의 없어요. 설사 그런 분이 있어도 빨리 그 자리에서 빠져나오니까 영적으로 우리가 죽지 않나요. 나실인 서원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좀 아주 또 하나의 말씀이 한번 기록되어 있는데 그 말씀이 이제 요한 1서입니다. 요한 1서 5장에 보면 16절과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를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이런 말씀이 기록돼요. 여기 보면 사망에 이르는 죄, 우리는 연약해서 불의하지 못한 모습도 우리 안에 많이 있죠. 언어에 대해서, 또 생각에 대해서, 또 행동에 대해서 불의하지 않는 연약함을 갖고 있는 부족함도 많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그런데 사망에 이르는 죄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비판, 불평, 한담 그런 이야기를, 그런 말들을 많이 할 때 우리는 구분을 정확하게 못하죠. 어떤 것이 사망에 이르는 죄인지 그렇지 않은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대부분 그냥 사망에 이르는 죄는 여기 언급을 정확하게 안 하지만 그냥 이렇게 하나님의 어떠한 나라와 관련된, 하나님의 권위에 관련된 것을 건드리면 대부분 사망에 이르는 요소가 많지요. 그래서 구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뭐 아론이나 또 이렇게 미리암이 모세의 실패를 보고 모세의 연약함을 보고 비판과 정죄하다가 결국 미리암이 문둥둥 벌렸고 다시는 치유 회복이 되었지만, 이런 어떤 권위의 질서에 대해서 하나됨의 요소에 대해서 자꾸만 그런 거를 자꾸만 건드리면 사망에 이르는 죄의 요소가 포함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이제 민수기도 지난번에 나왔지만 이제 뭐 고라와 다단과 250명의 지도자들이 집단 반역을 했죠. 우리 요즘에도 교회가 당을 짓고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과 아니면 어떤 권속들과 막 부딪히고 싸우고 그런 교회 치고 잘 될 수가 있지 않죠. 그런 요소가 있을 때 빨리빨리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 오늘도 말씀에 그게 누가 옆에서 영적인 죽음을 가질 때 영적인 죽음에 절대로 참여하지 말라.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는 영적으로 비상체제입니다. 하나님은 나실인 선을 한 그런 일꾼들을 진짜로 필요하셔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세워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렇게 자발적인 헌신을 하는 사람들이 부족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지만 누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다, 하나님 나라 회복을 위해서 한번 믿음으로 충성하겠다, 이런 자들이 누가 있습니까? 다 자기의 개인적인 유익, 축복, 안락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러지, 진짜 그 나라 그 일을 진짜로 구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는가? 설사 외형적으로 그렇게 보여도 내적으로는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죠. 그래서 하나님은 진짜 이 사무엘 같은 이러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비상체계의 그런 삶 가운데 있는 걸 분명히 알고, 우리 한세 교회라도 좀 깨어서 일어나는 교회가 돼야 돼요. 여러분, 새벽에 나오는 성도들이 지금 특별히 한세교회 성도를 대표해서 깨어서 일어나서 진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오늘은요, 우리 교회도 많이 참여하죠. 교회도 많은 교회들이 나라를 위한 기도회를 이렇게 합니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하지 않지만, 일단은 나라가 아주 어려운 가운데 있다고 많은 국민들은 생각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냥 교회 안에도 이렇게 진보나 보수나 이렇게 숫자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이렇게 나누어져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진정한 나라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도록 기도를 먼저 해야 될 것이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안정돼야죠. 안정돼야 교회가 선교를 잘할 수 있죠. 대한민국만 위해서 기도한다. 그것은 우리에게 영적인 의미는 별로 없어요. 뭐 대한민국은 특별한 나라가 아니에요. 일본도 하나님 볼 때 특별한 나라고, 거기도 크리스찬들이 있는데, 중국도 특별한 나라예요. 미국도 특별한 나라입니다. 다 하나님 볼 때는 다 열국이에요. 이스라엘 빼놓고는 다 열국이죠. 특별히 대한민국만 그렇지 않죠. 그러나 이 땅의 교회가 안정되고 선교를 강하게 복음 전파를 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이 안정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참여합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그런 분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목사님 왜 거기 가자고 안 그래요? 근데 우리가 늘 말하지만 이 진보와 보수의 그 사상이죠. 사상. 그 사상에 빠지면요, 이게 사람들이, 우리는 예수를 믿든 안 믿든 다 사랑해야 되고, 진보든 보수든 다 사랑해요. 근데 하나님의 영혼들이니까. 근데 거기에 딱 선에 하나 딱 걸려버리면 상대방이 이쁘지가 않아요. 상대방에 대해서 나중에 그런 사상에 깊이 빠지면 나중에 사상은 사단의 역사죠. 그러니까 미워지죠. 적이 돼요. 적. 그래갖고 이 보수는 진보를, 진보는 보수가 원수처럼 느껴져. 그럼 누구 역사예요? 사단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보수도 맞지 않아요. 우리는 진보도 맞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신정 정치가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이끌어가 주시고, 그렇다면 하나님을 진짜 잘 믿는 사람들이 영적인 지도자로 또 대통령으로 어떤 위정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그걸 기도를 많이 해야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대변하는 국회의원이 돼야지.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관점을 갖죠. 그냥 자꾸만 그냥 이런 쪽으로 진보 쪽으로 이렇게 자꾸만 그런 걸 사상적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서로 그만 서로 만나잖아요. 그러면 가족끼리도 뭐예요? 싸워요, 싸워. 왜? 거기에는 사단의 요소가 있기 때문에 분이 나고 열이 나가고 그런 얘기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돼. 깊이 빠지면 안 됩니다. 진보에도 깊이 빠지면 안 되고 보수에도 깊이 빠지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한테 깊이 빠져야 돼. 하나님한테, 하나님한테. 이걸 아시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신앙생활 여기에 사망에 이르는 죄에 걸릴 수 있죠. 왜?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면 기도가 안 나와요. 열이 받아갖고. 진짜로 그래요. 뭐 내가 보수가 맞다, 진보가 맞다 이런 얘기 많이 해봐요. 기도합시다 그러면 기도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거 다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찌한지 이 땅에 교회들이 왕성해지도록 대한민국이 정치적, 경제적으로 안정되는 게 중요하지. 그런 목표를 갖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올바로 해야지. 어디에 너무 쏠리고, 종종 제가 아시는 분도요, 아주 괜찮으신 분인데 너무 한쪽으로 가고 그쪽 방에서 열심히 일을 해. 또 목사가 그때 또 그 방향으로 가셨는지 모르겠어. 그냥 그쪽으로 가셨어요. 갖고 막 나가서 맨날 이렇게 그렇게 하는 걸 보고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가 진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잃을 수도 있다. 그것을 분명해야 돼. 우리는 나실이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사람이지 꼭 이게 나라와 정치에 구별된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하나님 다시 한번 땅의 기쁨과 세상적인 오락에 관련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영광을 구하는 요소에 영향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인간적인 그 애정에 대하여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공과 사를 영적으로 애정도 구분하게 도와주시고, 또 한편적으로 우리 영적으로 주변에 죽은 자들과 가까이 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할 수만 있다면 그들을 살리게 하시고, 살리지 못한다면 우리가 단호하게 끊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우리가 이 땅에서 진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무엘처럼 쓰임받는 그런 역사가 함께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우리 새벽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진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거듭났지만, 왕과 제사장으로 우리가 태어났지만 다 잃어버렸어요. 무엇이 어떻게 왕으로 사는 제사장으로 사는지. 그러나 다시 한번 자발적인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영적인 사무엘이 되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영적인 사무엘이 되리라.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 나도 이 사무엘처럼 다시 한번 자발적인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꾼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우리와 함께함을 사모합니다. 우리 안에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따라 주를 섬기게 도와 주시고, 마지막 때 우리 비상 영적인 체제 안에서 사무엘 같은 하나님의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주님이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사무엘이 되어 나실인 선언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오는 통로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 한세 교회가 우리 모든 권속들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믿음으로 드린 예물도 기억하시고 심을 때마다 그 위에 백배 만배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됐습니다. 주여, 다시 한번 한국 땅에 대한민국에 세워진 모든 교회를 다 기억하시고 이 교회들을 통하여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특별히 교회들이 왕성해지고 전도와 선교를 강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 대한민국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정시켜 주시옵소서. 안정시켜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